작년에 21년
네. 네, 2021년.
그 마지막 때는 참 신났어요.
그쵸?
이제 그때 연결하면서 이제 금년에도 뭐 이렇게 뭐 최수민 씨 했습니다.
신났죠? 네. 예. 네, 그게 작년이 아니라 재작년 때부터였어요.
그렇죠.
네.
제2전성기 성우.
<laughs>
그 대통령 표창 성우 대표로 받는다고 할 때, 아, 참 한 길로 그렇게 계속 열심히 하더니 차례가 오는구나.
어, 네. 예. 음, 음.
몇 차례 그 후보자로 올랐다 내려왔다 뭐 사정이 이렇게 바뀌었잖아요.
네네. 그렇죠. 한 3년, 예.
그 소식 듣고 좋았고, 그래서 이제 그때 아, 이건 기록해야 되겠다 해서 레드카펫
음, 예, 예. 레드카펫. 그쵸.
썼던 얘기입니다.
네. 레드카펫. 아빠, 나 대통령상 받을 것 같아. 오, 그래? 축하해. 성우 생활 53년 만에 아내가 2021 대한민국 대중문화예술상에서 대통령 표창 수상자로 선정됐다고 알려준다. 그동안 몇 번 후보에 추천됐다는 소식은 들었지만 확정이란 발표를 들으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위로해 주시네요. 기도가 절로 나온다. 결혼한 지 48년, 우리들은 참 열심히 살았다. 집과 방송국 성우일밖에 몰랐던 최수민. 영화 출연 섭외를 받고도 깔깔 웃으면서 아, 난 성우밖에 몰라요. 아름답게 거절하던 아내가 대통령 표창을 받는 성우의 최고의 성우가 됐다. 작가가 써주는 대본에 따라 울고 웃어야 하는 많은 사람의 삶을 소리로 표현해주던 성우. 오늘은 자기 감정으로 진짜 좋아하는 것 같다. 10월 5일은 아내의 생일이다. 우리 부부는 결혼일과 생일은 국경일처럼 축제 행사를 주관한다. 아들들에게 동원령을 내리고 그때그때 경제 상황에 맞는 예산을 편성 알려준다. 아들들의 후원금은 행사 지출 결산에서 항상 흑자를 냈다. 몇 년 전부터 동원령은 취소하고 통장만 확인한다. 조금은 별난 아빠지만 훗날 우리 집 전통 행사로 이어졌으면 좋겠다. 두 아들 아무도 오지 못하는 아내 생일날. 이번에는 내가 아내에게 선물을 주고 축하해주고 싶었다. 예쁜 한복 한 벌. 동두천에서 친구 부인이 운영하는 이영휘 한복 전문집이 있다.
이영희 여사는 대한민국 한복 명인에 3번이나 뽑혀 등재된 전문가다. 가격 관계없이 좋고 최고의 것으로 주문하고 싶었다. 그리고 이 옷을 입고 10월 28일 국립극장 레드카펫을 밟고 대통령상을 받기 위해 입장하는 아내의 모습을 그려보았다. 아내에게 조심스럽게 내가 당신 대통령상 받는 날 입고 나갈 한복을 생일 선물로 주고 싶다 라고 말했다. 본래 자기 몸에 투자하는 일에는 인색해했던 아내가 오늘은 얼굴이 밝다. 오, 한복 좋죠. 오랜만에 좋아하는 아내의 얼굴을 보니 나도 행복했다. 2021년은 최수민 성우가 제2의 전성기를 맛보는 최고의 한 해였다. TVN 드라마 산후조리원에 출연 후 그의 이름이 알려지면서 EBS 교육방송 다큐 고부열전의 나레이션으로 KBS2 TV는 사랑을 싣고에선 고등학교 등록금을 내주셨던 중학교 때 선생님을 극적으로 만나 마지막 나누었던 사제간의 대화. 얼마 후 선생님은 고인이 되셨다. CTS 간증 프로 내가 매일 기쁘게 출연으로 47 계속되는 우리 집 가정예배가 화제가 되었다.
47년.
47년 계속되는 우리 집 가정예배가 화제가 되었다. 결코 자랑이 아니라 우리 집 이야기를 그대로 말한 것인데 진행자는 우리 집을 명문가라 말하면서 47년의 시간은 지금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역사입니다. 라는 계속되는 설명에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했다. 산후조리원의 기적은 계속됐다. 기아자동차 CF 광고에서 산후조리원에 출연한 최수민 목소리를 찾았다. 그리고 만났다. 태연이한테 전화가 왔다. 엄마 축하해. 자동차 광고는 나도 한 번 못했는데 엄마가 먼저 했네. 이어지는 마켓컬리 CF도 보고 들은 많은 사람한테 전화가 온다. 얼굴 없는 CF라 소리가 아름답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골집 파파존도 두 개의 방송국에서 제작한 채널 A 의사가 온다와 JTBC 부부의 발견 배우자 방영을 통하여 우리 집을 세상에 알려주었다. 꿈은 이루어진다. 코로나19 바이러스의 공포는 세상을 어둡게 변화시켜왔지만 그 속에도 빛이 있었다. 아들의 인기를 지켜만 보던 아빠가 이제는 아내의 방송 일정을 관리하는 남편이 됐다. 역차별 현상도 빠른 속도로 찾아와 가족의 질서를 파괴한다. 방송 출연 섭외 전화도 인터뷰 신청도 내 이름은 사라졌다. 타이틀 제목 자막도 차재완 최수민 부부에서 최수민 <laughs> 차재완 부부로 바뀌었다. 청와대를 떠나는 대통령 마음도 이럴까? 엘리자베스 2세 영국 여왕 옆에 앉아있는 남편 필립 마운트 배튼까지도 생각하다가 그래도 난 성우 최수민 남편이다 소리치고 싶다.
국립극장 해오름홀 앞에 깔린 레드카펫을 밟으며 성우 최수민은 대통령상을 받기 위해 입장했다. 그리고 2022년 새해가 밝아왔다. 지금까지 살아있다면 우리들은 모두가 승리자요 축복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다. 더 좋은 레드카펫 새 길을 꿈꾸며 새해 새로운 마음으로 우리 모두 새롭게 출발하자.
와, 좋은 일이 참 많았네.
정말 좋은 일 참 많았어요.
그리고 22년이 왔다.
네.
6월이 지난다. 아직 소식이 없다.
무슨 소식? <laughs> 소식이 날마다 오는 건 아닌데. <laughs>
그렇지. 아니, 작년 그렇게 계속 오야 되는데.
예. 아니.
아, 아직도 뭐 6개월 남았으니까.
아니요. 그리고,
지금도 뭐. <laughs> 참 감사합니다.
맞아요. 예. 또 하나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있었어요. 대통령상을 받을 때 우리 손녀딸 수겸이가 할머니 꼬리를 붙잡고 <laughs> 싶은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저도 같이 레드카펫을 밟겠다고 정말 그러더라고요. 근데 와, 어떻게 생각하면 아, 이걸 어떻게 하지? 어떻게 뿌리쳐야 하나 그러다가 아, 이것도 수겸이의 하나의 그 추억이 되고 하나의 꿈도 되겠다 이런 생각에 아, 이 일을 주선하는 분들한테 얘기해서 같이 해야겠다 그러다가 아니야, 그냥 이건 내가 주관해서 그냥 같이 들어가야겠다고 생각하고서 그냥 들어갔어요. 근데 야, 정말 하나님은
그것도 잘했어. 뭐 그 진행자들한테 얘기하면 반대했지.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그리고 우리 손녀딸 수겸이는 그걸 그렇게 밟고 싶었고,
그럼요. 예, 하고 싶었던,
할머니 손잡는 게 그렇게 보람을 걔는 느낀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열정이었는데 그때 안 된다고 얼마나 실망해.
예, 그럼요. 그거 실망하죠. 그리고 그때 그 생각이 났어요. 아, 제가 10살 때부터 예수 믿으면서 크리스마스 때, 부활절 때 교회 생활하면서 연극하고 노래하고 이러던데 수겸이가 지금 얼마나 잘해요. 교회에서 발표를 잘하고. 근데 아, 수겸이가 물론 엄마 아빠를 다 닮았겠지만 할머니가 생각했던 어린 우리 수겸이로 자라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 너무 뿌듯하고 좋아요. 교회에서 생활하는 이렇게 자라나는 수겸이가 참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추억은 아름답잖아요.
네, 너무 아름다워요.
예, 금년에 남은 기간도 열심히 살아서 또 아름다운 추억을 만듭시다.
그렇죠. 그렇죠. 좋죠. 그거 우선은 당신입니다.
<laughs>
<laughs>